요즘 브로맨스란 말이 대세랍니다.
선생님 브로맨스 뭔지 알고 하시는 말씀이세요 지금?
알죠. 더불어민주당의 표창원, 박주민 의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탄핵을 위하여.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어.
음.
신사가 노숙자를 만나 집으로 데리고 가는 것 같은 모습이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예, 예, 예.
응? 폼이 자연스러워.
어머, 아니, 아유, 얼굴까지 자꾸 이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laughs> 아, 이거 자는 건 아니고 표정이 거의
<laughs> 아니, 이게 정말.
저는 좀 씻는 거를 웬만하면 잘 안 씻고 편하게 좀 사는 스타일이에요.
안 좋아하시는구나.
댓글 중에 냄새 날 것 같다.
어.
이래가지고
<laughs> 무엇이든 해야 했고 이대로 가다가는 탄핵이 안 될 것 같았고.
만약 똑같은 상황이 발생을 한다고 하면 그때도 공개를 하실 건가요?
네. 어, 그거.
인형이 인형이 다가와가지고 좀 이렇게 그 뒤에 지퍼를 내려달라는데 제가 지퍼 내리는 놀랐어요.
예. 음.
진짜 막 완전히 땀이 다 젖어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보니까 경비 나오는 거예요.
음. 당 전체적으로 세월호를 전면으로 내세우질 못했어요. 그건, 그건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당선된 이후에도 사실은 박주민 의원에게 모두 밀어낸 것도 그것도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전문용어로 개기는 분들이 좀 많아져야, 예, 좀 질러 지르는 분들이 많아져야 이 약간 아 여기까지 가도 괜찮네.
좀 질러야 돼.
특히 뭐 정청래 의원 파동, 이해찬 음, 대표 파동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미치겠는 거예요.
네.
음,
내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나.
음,
와 이번에 그 단식하시는데요.
음,
아 <laughs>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전에.
야, 이 민주당 씨, 야, 니들 씨, 야, 너 따위가 야당이냐?
맞아, 맞아.
뭐 이런, 야, 이씨 똑바로 해.
니들 씨, 어, 어.
뭐 이러면서
동료 의원 중에 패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저는 아니죠?
이제
아니, 예.
아.
전 패주는 게 아니라 일 대일로 붙고 싶어요.